안녕하세요, 길스입니다. 여러분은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자주 말하나요? 아는 건 안다고 말하고 모르는 건 모른다고 말하면 되는데 모른다고 말하는 것은 생각보다 힘든 일인 것 같습니다. 모른다고 말하면 뭔가 지식이 부족하다고 생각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대충 아는 척하면 그 순간은 편하게 넘길 수도 있죠. 하지만 모르는 것은 잘못된 일도 아니고 자존심 상하는 문제도 아닙니다. 모르는 걸 아는 척 가만히 있는 게 잘못된 거고 자신을 속이는 건 아닐까요? 모른다고 말하는 것은 솔직하다는 것이고 높은 자존감을 바탕으로 배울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겁니다. 모르는 것이 있다면 모른다고 이야기하고 당당히 질문하기 바랍니다. 이것이 자존감 높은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보이는 특징입니다. 모르겠는데? 왜 그렇게 돼? 어떻게 하는 거야? 이렇게 질문하기 바랍니다.
Do I ever cross your mind? Or is it all just wishful thinking and all a waste of time? Please tell me that
하루에도 수많은 정보가 쏟아지는 세상에서 당연히 모르는 게 있을 수 있습니다.
I close my eyes, refuse.
티비나 유튜브 등의 여러 매체에서 나오는 수많은 전문가들도 본인이 다루는 주제와 프레임 안에서 전문가처럼 보이는 것이고 그 주제의 범위를 넓히거나 조금만 변형해도 모르는 것이 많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모른다는 것은 그 주제에 관해서 한정된 것일 뿐 나 자신의 가치와 그리고 인격과 결부되는 것은 아닙니다.
And I can't be the only one that feels it.
이상으로 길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Feel it. 'Cause I feel it. Do you feel it too? I can't be the only one that doesn't think that we are done.